오늘 기도꿀 말씀은 시편 칠 편 십이 절 말씀입니다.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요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. אם לא ישוב חרבו ילטוש קשתו דרך ויחוננה. 회개한다는 말씀은 단순히 반성하고 후회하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그 길에서 돌아서는 것을 의미하는데, 아직도 제가 돌아서지 않은 그러한 습관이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. 지금 떠오르는 저의 죄된 습관 중에 하나는 다른 사람의 허물을 가끔 말한다는 것입니다. 내 안에는 더 큰 허물이 있는데 아직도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어낼 때가 있습니다. 주님, 제가 오늘 하루 사는 삶 속에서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어서 이야기한 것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. 이 죄의 습관이 완전히 끊어지기를 주님 앞에 소원합니다. 함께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